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은 이 청양고추와 돼지고기 앞다리살 다짐육으로 고추볶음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요즘 쌀쌀한 날씨에 끼니 때마다 지지고 볶고 반찬 만들기 힘드실 겁니다. 이번 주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일주일 두고두고 먹는 밥도둑 고추볶음 얼른 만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돼지고기 앞다리살 다짐육입니다. 백오십 그램 준비했습니다. 여기에다가 미림 한 스푼 넣고요. 그 다음에 진간장은 반 스푼만 넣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진 마늘 한 반 스푼 정도만 덜어갖고 넣어서요, 밑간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잘 섞어졌으면요, 이십 분만 두겠습니다. 청양고추 열다섯 개 준비한 겁니다. 깨끗이 씻은 겁니다. 청양고추 썰 때는요, 먼저 반으로 이렇게 나누고요, 또 한번 나눠줍니다. 이렇게 해야지 썰기가 좋거든요. 혹시 다지기가 집에 있다면은 다지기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 씨에는 비타민이 풍부하기 때문에 버리지 마시고 그대로 사용할 겁니다. 이렇게 다 했으면은요, 이걸 이제 잘잘하게 다지듯이 썰어주면 됩니다. 이거 장갑 반드시 끼고 하세요. 자, 이렇게 접시에다가 잠시 옮겨 놓고요. 양파 반 개 준비했습니다. 양파는 이제 이렇게 반으로 한번 거의 삼분의 이 지점까지 해주고요. 이렇게 이제 칼집을 내줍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제 잘잘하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모아서 한 번 더 다져주세요. 이 양파가 들어가면요, 고추가 엄청 맵잖아요. 그 매운맛이 어느 정도 완화가 되거든요. 요즘 음식 너무 매운 거 싫어하신 분도 많잖아요. 바로 팬에다가 넣어줍니다. 대파 흰 부분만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쭉 반으로 나눠서요, 쫑쫑 썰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대파 흰 부분도 넣고요. 가스불 켜줍니다. 여기다가 이제 식용유 한 바퀴, 두 바퀴 두르고요. 이렇게 이제 팬이 가열되면은요, 이제 천천히 볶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볶으면은요, 대파 향과 양파 향이요 어우러져 갖고 고추볶음이 훨씬 맛있는 겁니다. 중불로 삼 분 정도 볶았습니다. 이때 이제 아까 밑간 해 놓은 돼지고기 다짐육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다진 마늘 아까 반 스푼 남겨놓은 것도 넣고요. 이렇게 해갖고 이제 달달달 볶아줍니다. 이것이 이제 돼지고기 앞다리살 기름이랑 같이 정점에서 갈아온 거거든요. 그래서 다짐육에서 기름이 나오면서 훨씬 맛있어져 보거든요. 돼지고기 다짐육 넣고 한 이 분 삼십 초 볶았습니다. 가스불을 약하게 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썰어 놓은 청양고추 넣고요. 여기다 이제 간을 할 겁니다. 된장 한 스푼 넣고요. 진간장 두 스푼, 멸치 액젓 한 스푼. 멸치 액젓이 들어가야지 감칠맛이 돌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서로 섞어 갖고 중강불로 한 다음에 이제 볶아줍니다. 이 조합 보시면은 아따 나도 따라 해야지 하면서 분명 서로 간에 얘기하고 있을 겁니다. 아따 어느 정도 볶으니까 그냥 맛있는 냄새가 코끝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고추가 어느 정도 숨이 죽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조청 쌀엿 한 반 스푼만 넣습니다. 많이 넣으면 안 됩니다. 조금만 넣고 계속해서 이제 볶아주세요. 조청 쌀엿 반 스푼 넣으니까 이제 윤기가 이제 번쩍번쩍 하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가스불 완전히 약불로 한 다음에요. 여기에 이제 참기름 한 스푼 살짝 뿌리고요. 통깨 한 스푼 술술 뿌리고 가스불 꺼봅니다. 그리고 이제 섞어주면 그야말로 상식을 뒤집는 고추볶음은 완성이 되는 겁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거 흰 쌀밥에 얼른 올려갖고 밥 비벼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습니까? 자, 이제 맛있게 됐으니까 펼쳐갖고 이제 식혀갖고 그릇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십 분은 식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십 분 정도 식혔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맛을 한번 얼른 보겠습니다.
이야, 짜지도 않고 그냥 입에 착착 붙어봅니다. 자, 맛있게 됐으니까 그릇에 이제 천천히 담아 보겠습니다. 이 정도 양이면요, 한 이틀, 삼 일이면 다 떨어져 볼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식구가 많을 때는요, 좀 넉넉하게 해갖고 볶으세요. 드디어 고추볶음이 뚝딱 완성되었습니다. 새해에 반찬 만들기 힘들 때 이 방법으로 택해서 꼭 해보십시오. 솔찬히 맛있네 하면서 벌써 따라하고 있을 겁니다. 요리는 즐겁게, 맛은 최고로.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